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류성완입니다. 저는 지금 논산 관촉사에 나와 있습니다. 논산 관촉사, 여러분 딱 듣는 순간 어떤 생각이 먼저 나시죠? 맞습니다. 저기 제 뒤에 서 있는 논산 관촉사 석조미륵보살 입상 앞에 저는 서 있습니다. 한국사 시험 문제 가장 많이 나오는 바로 그 불상 중에 하나이죠. 어, 이 논산 관촉사 석조미륵보살 입상은요, 우리가 흔히 은진미륵이라고도 하는데 이걸 질문을 많이 하더라고요, 학생들이. 왜 은진미륵이라고 하냐면 이 주변이 예전에 은진면이었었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은진미륵 이렇게도 많이 불리는 불상으로 고려 초기에 조성된 어, 관정 어, 고려 초기 광종 때 만들어진 것으로 알려져 있는 것이 바로 이 논산 관촉사 석조미륵보살 입상입니다. 어, 과거의 한국사 교과서를 보면 가장 못생긴 불상 요렇게도 평가를 받았었어요. 뭐 몇몇 미술사학자들이 그렇게 평가를 해서 어, 우리가 그런 평가를 내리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평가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아니, 그 불상이야 그 시대와 그 사람들이 만들었던 목적 이런 것들이 반영하고 있는 것인데, 그 만들어진 불상을 잘생겼다 못생겼다 이렇게 평가하는 건 저는 너무 박한 평가인 것 같아요. 그런데 물론 어, 통일신라 시대 예, 석굴암 본존불과 같은 그런 조형미나 균형미가 완벽한 형태의 불상을 비교했을 때 그런 균형미가 조금 부족하다라고 평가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어, 이 논산 관촉사 석조미륵 보살 같은, 보살 같은 경우는 어, 이 고려 초기에 있었던 그 호족, 호족의 모습을 좀 형상화했다라고 이러한 어, 평가를 받기도 하고요. 어, 무엇보다 음, 우리가 흔히 뭐 팔등신, 팔등신 그렇게 얘기하는데 보면 뭐 이등신 내지는 삼등신처럼 보이는 어, 얼굴의 모습이 많이 과장돼 있고 손의 모습이 좀 많이 큰, 큰 모습 같아 보이지만, 그것은 당시에 민중들이 생각했었던 불상을 가장 형상화한 바로 그런 불상에 가깝지 않나 싶습니다. 특히 이 은진미륵과 관련돼선 몇 가지 설화가 전해져 있는데요. 어, 주변에 나무를 캐던 음, 여인들이 있었는데 갑자기 무슨 아기 울음소리 같은 소리가 들렸대요. 그래서 이렇게 와서 딱 바라봤더니 돌이 이렇게 솟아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관가에 보고를 했더니, 아, 이것은 너무나 좀 신기한 일이다. 이걸 불상으로 만들자. 그래가지고 이 불상을 만들어서 이러한 불상을 만들어 놨었는데, 이걸 하나의 불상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크게 보자면 두 개의 불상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걸 합쳐야 되는데 이게 너무 무거우니까 합치지 못하고 있었대요. 그런데 이때 어, 당시에 관계자들이 이걸 아 이거 어떻게 합치지 하고 있었는데 요 앞에서 학생들이 이 돌장난을 좀 쳤었답니다. 그래서 하나 밑에 만들어 놓고 흙을 쌓아 놓은 다음에 이렇게 밀어 올리듯이 이렇게 만드는, 마치 우리가 한국사 처음에 배우면 고인돌의 제작 과정과 비슷한 형태로 학생들이 노는 모습을 보면서 야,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어, 라고 해서 실제로 이러한 불상을 완성했다라고 하고요. 또 하나 전해지는 이야기 중에 하나는 이 논산 관촉사 석조미륵 보살 입상이 얼마나 미-, 대중들의 사랑을 많이 받았는지 알려져 있는 유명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사람이 죽어서 염라대왕을 만나게 되면 염라대왕이 이런 걸 물어봤답니다. 너 살았을 때 은진미륵을 보았니? 라고 물었을 때 어, 예, 저 보았습니다 라고 하면 너 참 인생 잘 살았다 라고 얘기했다라고 하고요. 너 은진미륵을 보았니? 라고 물었을 때 아니요, 저는 바빠서 은진미륵을 못 봤습니다 라고 하면 너는 왜 인생을 그따위로 살았냐? 아, 자, 다음에 꼭 태어나면 은진미륵 꼭, 꼭 보고 죽어라 라고 할 정도로 가장 대중들이 사랑했던 불상으로 알려져 있는 바로 은진미륵이라고도 알려져 있는 논산 관촉사 석조미륵보살 입상 앞에서 류성완이었습니다.
은진미륵 몇 번째 보세요?
아, 저는 한 세 번 정도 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대학교 우리가 답사 동아리 할 때 그때 와서 막 정신없이 한번 봤던 적 같고, 그다음에 교사가 되고 나서 얼마 안 됐을 때 요 근처로 연수가 있어서 학교 단체 연수로 와서 그때 잠깐 봤었는데, 그 이후로도 우리가 한국사 수업하다 보면 너무 많이 나와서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사실은 이 은진미륵, 우리가 흔히 논산 관촉사 석조미륵 보살 입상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 그 불상의 진가, 한국사 시험 문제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몰라서 이번에 다시 한번 그 느낌을 받아가지고 학생들한테 전해주기 위해서 왔는데, 아, 다시 봤더니 제가 좀 자료조사를 좀 하고 왔거든요. 너무 놀라운 게 많더라고요. 이 높이하며 무려 이 불상이 만들어진 지 천 년이 넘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저기 한번 보세요. 피부가 너무 좋지 않나요? <laughs> 예, 너무나 이 보관도 잘 돼 있는 모습이었었고, 예전에는 사실은 이 은진미륵하면 못생긴 불상으로 많이 알려져 있었어요. 근데 이게 몇몇 사학, 미술사학자들이 못생긴 불상이다 해서 칼럼에 적어서 그게 이제 교과서까지 좀 반영되었었는데, 저는 그 이후로 이제 불상을 저도 좀 공부를 나름 하면서 문화재를 좀 공부를 하면서 제가 깨달은 건, 저는 그 미술사학자의 말이 틀렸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어, 우리가 어떤 문화재를 바라볼 때 본인이 생각하는 혹은 그 앞서 있던 시대보다 균형미가 좀 부족하다라고 해서 못생겼다, 잘생겼다라고 그렇게 일반적으로 평가할 수는 없는 문제인 것 같아요. 이 불상은 고려 전기 호족들이 지배층이었던 모습을 보여주고요. 그것을 가장 잘 형성한, 또 어떤 각도에서 보면 가장 시대적 반영 요구와 또 민중들의 염원을 가장 잘 반영한 그러한 불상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잘생겼다, 못생겼다 이런 것보단 고려 전기 당시 민중들의 상황을 가장 잘 알려주는 가장 친절한 불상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